힘들다고?
힘들어.
좀 게임 좀 해. 어차피 늦게 자잖아. 할 것도 없잖아.
알았네. 로에이씨 또 연습시켜야 돼?
어.
와, 히레찌를 뚫고 오는. <laughs>
야, 나이스다.
어우. 와, 원투를 뚫고 들어오는.
딱 걸렸어. 안 돼!
걸렸다!
아이고, 개망했다, 씨.
<laughs>
양손은 그거, 양손 약간 느려. 보고 할 수 있어.
어, 때리나? 때리나?
야, 나, 오씨. 와, 질렀다.
와우.
레이븐이 도망가기 바쁘네.
네, 도망 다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laughs> 내가 갔다가 이상한 거 맞으면 안 돼. <laughs> 도망만 가, 도망만.
아, 딱 걸렸다, 씨.
<laughs>
머드이 되게 힘들어 보인다. 도망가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도망가면서.
레벨이 배트씨랑 저기 좋아.
어,
덤블링.
하하!
개망했다, 이번 판.
그거 안 맞나 봐. 순간이동하고.
머덕 머리가 막 빛나네. 번쩍번쩍.
아, 늦었다. 나이스.
아, 이거 안 맞아, 똥캐. 더러운 똥캐.
안 쓰러져요? 원래 쓰러져요?
예. 아니요, 저거 콤보가 되는데.
아이.
그렇게는 안 돼요?
예.
어,
나이스.
아이고, 많이, 오, 뭐야.
야, 이것도 안 맞아. <laughs> 오, 한 방이다.
한 방이다, 한 방.
와, 좋아.
아.
뭐지?
도망가는 것 때문에 안 되겠다, 야, 꼬라지가. 오,
와우.
아, 나 개망했다.
너 이거 졌다. 아까 이기셨어야 되는데, 아.
어, 좋아.
아이고. 와, 나 콤보 안 들어간 걸 몰랐어.
여자 캐릭터야, 딸기. 딸기가 여자 캐릭터한테 너무 약해.
여자한테 약해.
<laughs>
유통 같이 벗고 나왔다, 열받아가지고. 아씨.
야, 나이스. 아, 뭐야.
아.
<laughs> 딱 걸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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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타 상단이야, 이것도. 아, 안 돼. 아, 씨. 잘했다. 뭐야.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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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나?
<laughs> 운 좋았어.
아, 그 왜 했지? 멍청하게.
<laughs>
오우씨.
아, 아유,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유, 망자 게임.
<laughs> 형, 근데 2차 상단 이런 거 좀 앉아서 때리라고, 좀.
끝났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근데 그건 나도 어렵더라. 아는데도 안 한다지.
그렇지,
손이 안 되죠?
어.
손이 너무, 이게 게임이 너무 빨라서 그래.
그 타이밍을 익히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게 하다 보면 타이밍이 되나?
타이밍 돼.
멘탈도 터져봐야 되고.
그렇지, 다 터져봐야 돼. 야, 씨, 앉았어.
아우, 나 해도 모르겠어.
막 그런
모르겠죠?
것도 있었잖아요. 막 태그일 할 때 보면 난 우리 배틀팀이랑 하면 맨날 삐지고 맨날 싸웠는데 사람들끼리 게임 때문에.
아,
<laughs> 그 정도로 열 받아봐야 돼. 게임 하려면. <laughs>
뭐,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잠깐만.
그래야 각성이 되지. <laughs>
2차 상단.
음.
와우.
야! 자, 살문.
그래, 너무 많이 해야 되고, 프로게이머잖아. <laughs>
그치, 많이 해야지. 여러 캐릭 그냥
하기 싫어도 해야 돼.
다 하려고. 모든 캐릭, 웬만하면. 오씨.
즐기는 수준을 넘었기 때문에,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치. 어우씨! 스네이크.
오, 해야지네. 아, 네. 씨.
야, 씨! 이거를 안 때렸어.
어. 아유, 이상하게 게임만 지면 이렇게 배고프냐.
<laughs>
이상해.
어씨, 잘했다.
이기면은 배가 고픈지도 몰라. 이상하게 게임만 지면 배고파. 아,
게임만 지면은?
그렇지. 이기면은 배고픈지도 몰라. 아, 하고 좋은데,
<laughs>
지면은 맨날 그냥 거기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배가 금방 고파.
원잽 씹는 초풍.
어, 저런 거 DK를 하셔야죠. 우리 데뷔
어씨!
안 진다면 추도를 하세요. 그렇지. 어.
백대시 하나 맞은 것 같은데.
앉았어, 모르고. 백다시 앉았어.
아, 그래?
질러! 질렀다.
무슨 캐릭터고?
샤워.
아, 이것도 샤오. <laughs>
샤워 맞을 거나? 딱 봐도 샤워 같아. 왠지.
아, 뒤에 팬더가 그려져 있네.
<laughs>
<laughs> 나 깨알같이 팬더가 그려져 있네.
아! 낚였다. 야, 이거 잘하네.
잘하시더라, 아까 보니까.
어우, 잘하셔. 야, 씨.
저때 방송에서 얼핏 듣기로 샤오랑 풍류랑 하면은 풍류가 조금 힘들다던데.
힘들어, 샤워. 존나 잘 막아야 돼. 잘 막다가 오는 거 잘 때려야 돼. 좋아, 카운터 왔다. 어, 뭐야?
샤오유 킬러네, 그냥. 어.
어, 움직임이 보이나? 아우, 나 왜 움직임이 안 나와?
아, 실패했다.
나도 좀 배우면서 하고 괜찮긴 한데.
좀 공격을 짠손 짠발이든 뭐 좀 잘 끊어야 돼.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더라, 게임 자체가.
어우, 잘했다. 피마, 아이, 고마워.
아이고야, 삥났다.
아이고, 콤보, 씨.
와.
조심해야 돼. 벽에서 무조건 조심해야 돼.
이거 약간 command 잘못했긴 했다, 방금.
S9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네. 키드진님, 예, 즐겜 했습니다. 나이스.
아, 펀데. 저거 다음 들게 없어?
없어, 없어. 근데 공격권이 너한테 있어.
아, 오케이.
나이스. 액자단 아니에요, 김브랄님. 얘 원래 100단이었어요. 근데 계급 초기화돼서 지금 이런 거지.
김불알?
<laughs> 딸기도 유.
불알이야, 왜 하필이면? 이름 한번 시원하시군요, 불알님.
아, 목캐 못했다, 씨. 아이고, 모르는 기술.
2타 막은 나 포원 드릴게.
어, 오케이.
아니에요. 이름이 멋져서 그래요.
아, 카운터 나쁘네. 와, 이렇게 가까워서도 어설프가 나오나.
빨리 뜨면.
너무 재밌어서 불알이라는 말이.
<laughs>
아, 브라이언인데, 브라, 브라, 브라 해서 브랄로,
나이스.
제발 벽 가라. 아! 이거밖에 못 때리다니. 오, 다행.
잘했어, 잘했어.
<laughs>
김후랄도 아니고, 불알도 아니고, 프라이언도 아니고,
<laughs> 이게 근데 기상 양손이 잽을 씹어.
오케이.
저거는 횡보에 피해지고, 그러니까.
불알 깔기 당하면 끝나겠네. 여자 캐릭터로.
아, 이건 폰 이렇게 안 되네.
음.
묻었나, 내가?
딜게 없어, 저거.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존나 잘했다. 와, 개 잘했다.
아, 요번에
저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 저런 변수 기상에.
연구한 역가드 패턴이었는데, 이거. <laughs>